안녕하세요. 호야온돌의 이정택 전무입니다. 오늘은 백 년 전에 지어진 일본식 목조주택, 거기에 호야온돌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어, 이거 보시죠. 백 년 동안에 보존이 아주 잘 되어 있고 지금 현재는 군산의 명물 게스트하우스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식 주택이 바닥 난방이 없잖아요. 그래서 전기 판넬로 난방을 했는데 계속해서 문제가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어떤 문제냐 하면은 바닥이 꿀렁거리고 부분적으로 타기도 하고 침하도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가장 큰 문제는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호야온돌의 좋은 점을 알고 건강하고 난방비가 절감되는 호야온돌을 설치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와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한번 가서 볼까요? 여기가 이제 방이 아홉 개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는 백삼 호인데요. 백삼 호에 어, 지금 보시다시피 요런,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가 이제 전기 판넬이 깔려 있는 겁니다. 요게 나중에 호야온돌로 바뀔 거고요. 이 전기 온돌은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고요. 나중에 보시면은 저기 저희 호야온돌은 바로 이제 그 보일러가 들어가면서 자동 온도 조절이 되, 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 건물주께서 저한테 보여준 문제점을 먼저 어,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방에는 이렇게 온도 조절이 잘못해서 이렇게 장판이 탔습니다. 이런 부분은 여기서 자, 자는데 화상의 위험도 있고 컴플레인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거 바꿔야 되겠다. 그리고 또 가볼까요? 예, 여기는 이백오 호입니다. 여기 이백오 호에 보시면 이렇게 이게, 이게 오래돼 가지고 스티로폼이 어, 없어져 이렇게 침하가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호야온돌로 하면 이런 부분이 아주 말끔하게 해소가 되는 거죠. 이 외에도 전기세가 가장 많이 나온다는 게 큰 문제였고요. 호야온돌로 하면 전기세는 반 이상으로 줄어듭니다. 이제 공사하는 과정, 합판 설치, 파이프, 상판, 장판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바뀌는지 이 백삼 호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호야홈택 주식회사는 군산 산업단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두 개 공장에서 탄소 광물인 원재료를 가지고 열 전도성과 축열성이 높은 호야온돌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작년부터 호야온돌을 일본에 수출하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바닥 난방을 필요로 하는 젊은 세대들이 호야온돌을 높이 평가하고 특히 원적외선이 발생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상쾌하다는 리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군산에 있는 일본식 목조주택에 호야온돌을 설치하는 과정을 일본 사람들이 보게 된다면 우리 한국의 온돌 문화를 더욱더 좋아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전기 패널을 호야온돌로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 패널을 호야온돌로 교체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전기 요금이 반 이상 줄어듭니다. 둘째, 전자파 방출을 막고 원적외선이 나와서 숙면을 하게 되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특히 맥반석 재료를 첨가시켜 찜질방 효과가 나는 건강에도 좋습니다. 셋째, 전기 케이블이 아닌 온수 파이프를 사용하게 되어 화재 등 안전합니다. 넷째, 전기 패널은 바닥만 따뜻한 데 비해서 호야온돌은 방안 전체가 훈훈해집니다. 다섯째, 내구성이 좋아서 이십 년 이상을 하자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침하가 안되고 꿀렁꿀렁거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조립 해체가 간단하고 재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유해 물질이 전혀 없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호야온돌의 원재료는 탄소 광물이고요. 여기에 폴리프로필렌이 첨가돼서 우리 판넬이 단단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야온돌은 꿀렁이지도 않고 피아노와 냉장고 같은 무거운 물건을 올려놓아도 침하와 같은 변형이 안 생기고, 우리 공장에서 생산되는 과정은 모두 컴퓨터를 이용한 전자동 시스템이고 품질 관리가 굉장히 잘 됩니다. 호야온돌의 설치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호야온돌은 누구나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하판을 깔고 파이프를 끼우고 마지막으로 상판을 덮으면 끝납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레고 장난감과 같다고 할 수 있을까요? 방이 아홉 개 있는데 기존 장판 전기 패널 철거까지 네 명이서 이틀의 공사를 다 했습니다. 얼마나 간단하고 쉽게 설치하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기존에 깔려있던 장판을 걷어내서 나중에 호야온돌을 설치한 후에 다시 사용하려고 잘 보관합니다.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의 경우에는 장판을 재사용하기 어려워서 장판 위에 바로 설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전기 패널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하판 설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판 설치는 방안 벽면의 구석부터 시작합니다. 하판의 측면에서 튀어나온 부분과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요. 패널과 패널 사이에 양각, 음각을 잘 맞추어서 손으로 끼워주면 됩니다. 신축 주택의 경우에는 단열을 위해서 하판 설치 전에 단열 시트를 까는 것이 좋습니다. 하판 설치가 끝나면 엑셀 파이프를 하판에 끼우게 됩니다. 이 파이프는 일반적인 주택 난방공사에 사용되는 제품이며 파이프의 규격이 십이 에이인데요. 바깥의 지름이 십육 밀리미터이고 안지름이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보시다시피 손으로 꾹꾹 눌러도 되고 발로 밟으면서 끼워도 됩니다. 한 가지 조심해야 될 사항은 원형으로 말려진 파이프를 풀어서 설치할 때 천천히 풀어야지 잘못하면 파이프가 엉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판을 설치하는 작업을 합니다. 설치된 하판의 모양에 맞게 정확하게 상판을 올려놓고 발로 밟거나 고무망치로 두드리면 상판과 하판이 꼭 끼워집니다.
호야온돌 공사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상세한 사항은 호야온돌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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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호야온돌 닷 컴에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호야온돌은 특히 오래된 아파트의 리모델링 공사에 아주 좋습니다. 우리나라 주택과 아파트는 지금까지 시멘트를 이용한 바닥 난방을 하였습니다. 우리 호야온돌은 시멘트 방바닥을 대체하는 자재로 개발이 되었고요. 저희가 품질 시험을 한 결과 강도는 시멘트 바닥보다 높아서 꿀렁임이 전혀 없고요. 열 전도와 축열 성능이 매우 좋아서 난방비가 이십 퍼센트 절감되는 효과를 봤습니다. 공사기간도 시멘트에 비해서 굉장히 짧고 시공도 간단해서 숙련된 근로자가 필요 없이 일반 사람들이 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철거 후에 재사용이 가능하고 폐기물이 발생이 안 되는 백 퍼센트 친환경 재료입니다. 저희 호야온돌이 군산공장에서 처음 제품을 생산했을 때가 이천이십일 년 여름입니다. 이때 저희가 가장 먼저 생각한 거는 우리 호야온돌이 군산에 공장이 있으니까 군산 노인 종합복지관에 기증을 하자 했는데요. 당시 복지관은 마룻바닥이어서 겨울에 굉장히 추워서 어르신들이 전혀 사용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호야온돌을 설치한 이후 지금까지 겨울에 어르신들이 아주 즐겨 찾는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제가 복지관에 갔다 왔는데요. 복지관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보셨듯이 호야온돌은 이틀간에 방 아홉 개의 이 건물에 간단하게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 호야온돌은 천 년 이상 된 우리 온돌 문화를 전 세계에 보급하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따뜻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